안녕하세요. 꼬마베리의 베리예요. 저는 오늘 유행 한참 지난 포켓몬빵 한번 사봤습니다. 편의점에 가면 있어요. 편의점에 가면 있어요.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예전에 진짜 한참 유행해서 진짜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 진짜 빨리 달려와서 포켓몬빵 가는 시간에 사야 됐거든요. 아, 진짜 구하기 힘들었는데. 아, 진짜 시대가 지나니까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오늘 파이리빵을 한번 사봤어요. 얘가 제일 싸요. 그리고 음, 그 파이리가 좀 귀여워서 사봤어요. 그리고 오늘 유행 한참 지난 포켓몬빵을 한번 사봤어요. 포카 여기 아니 띠부띠부실 깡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솔직히 빵 이런 거는 진짜 안 먹었고 그냥 스티커만 먹거든요. 저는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먹, 빵 먹는, 빵만 먹는 사람, 아니면 띠부실만 먹는 사람, 아니면 둘 다 빵은 먹고 띠부실 먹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만 띠부실만 가져가 버립니다. 그러면 까볼게요. 아, 이거 너무 앞으로 갔나? 보이시죠? 어, 왜 안 가져? 전 빵을 안 먹어서 여기 이것만 살짝. 아! 나 빵을 냄새 진짜 좋다. 어, 진짜 뭐 좋은지 모르겠어요. 어디 나가요? 어? 날개가 있는 애인 것 같아요, 얘. 이거 날개가 있는 애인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응? 주펫? 저 솔직히 포켓몬 잘 안 보거든요. 이거 뭐지? <laughs> 일단 주펫 뽑았어. 주펫, 넌 내 고향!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